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아, 지난번에 제가 그 김제동 씨에 대한 영상도 찍었는데 김제동 씨 자체가 사람 자체가 악하다라고 저는 절대로 생각하지 않아요. 물론 뭐 악한 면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김어준, 주진우 막 이런 사람만큼 악한 선동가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강조했던 게 뭐예요? 의도와는 상관없이 결과가 나빠질 수 있다. 착한 사람의 착한 의도가 오히려 최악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게 이제 그 한나 아렌트가 했던 얘기기도 한데 선한 사람이 최악의 결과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저는 요 얘기에 딱 걸맞는 사람이 김제동 씨도 있고 그리고 이효리 씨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된다고 봐요. 이효리 씨 개인적으로 진짜 선한 분인 것 같습니다. 어, 뭐 탑스타 중에서 저렇게 수수하게 자기 모습을 생활 같은 거를 공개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죠. 자연스러움 이런 것들이 이효리 씨의 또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살아가는 모습 또한 마찬가지로 제주도에서 집을 짓고 어, 저기 그 남편분이랑 같이, 남편분도 굉장히 수수한 그런 뭐 순수한 느낌이 들죠. 저렇게 이제 오순도순 살아가는 모습이 얼마나 멋집니까? 개인적으로 탑스타가 저렇게 살아간다라는 거 진짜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런 거를 좀 감동적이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저렇게 착하고 선한 분이 잘못된 생각이 주입되게 된다면 이게 이효리 씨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누군가가 옆에만 이상한 좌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꾸 심어주는 것 같은데 이 두 가지가 결합이 되게 되면 최악의 결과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이번에 좀 제가 눈에 띄는 기사 한 가지가 있었어요. 이효리로 빵 터졌던 티볼리. 무슨 뭐 회복 촉진제로 재등장한다 라고 하는 기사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효리로 빵 터졌다라고 하길래 이효리 씨가 뭐 티볼리를 터트렸나라고 했는데 아니면 뭐 광고라도 찍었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과거에 이효리 씨가 티볼리에 대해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쌍용에서 내년에 출시되는 신차 티볼리 많이 팔려서 함께 일하던 직원들을 해고할 수밖에 없었던 회사가 안정되고 해고되었던 분들도 다시 복직되면 정말 좋겠다. 그렇게만 된다면 티볼리 앞에서 비키니 입고 춤이라도 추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이효리 씨가 한 얘기예요. 근데 이 얘기를 딱 들어보면은 여기서도 이효리 씨의 선한 좀 의도가 드러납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함께 일하던 직원들을 해고할 수밖에 없었던 회사가 안정되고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 입장도 지금 이효리 씨가 고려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회사도 무슨 뭐 누구 좋으라고 그 직원들을 해고를 하겠습니까? 경영이 악화가 되니까 나빠지니까 그러니까 해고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티볼리가 많이 팔려가지고 그 회사 또한 쌍용차 또한 마찬가지로 안정화가 됐으면 좋겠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렇게 직원들을 해고할 수밖에 없었다. 그 회사, 회사도 안정화가 됐으면 좋겠다. 얼마나 이게 선한 그런 얘기가 있습니까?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효리 씨가 했던 저 얘기가 촉발제가 돼가지고 어디까지 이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저 얘기가 누구에 대한 지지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겁니까? 금속 노조에 대한 지지로 그렇게 해석이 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때 당시에 해고자 복직을 요구하면서 해고가 됐었던 이창근 씨가 쌍용 자동차의 그 무슨 탑 같은 데 올라가가지고 백 일 넘게 그렇게 이제 막 농성을 벌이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불법이잖아요. 이효리 씨의 어떤 그 선한 의도는 불법을 지금 옹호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의도와는 상관없이 불법을 옹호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석이 될 수밖에 없다니까요.
쌍용자동차의 그 금속노조 같은 경우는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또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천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쌍용차 노조에서 고공철탑 농성을 하는 경우가 있었죠. 그리고 또 이효리 씨가 과거에도 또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얽힌 적이 또 있는데 무슨 뭐 편지에다가 사만 이거 뭐 칠천 원 정도를 보내가지고 이효리 씨가 또 화제가 됐었습니다. 저게 뭔지를 보니까 이른바 노란봉투 프로젝트, 여기에 이효리 씨가 참여를 했던 거예요. 이 뭔 프로젝트인지를 보니까 시민 십만 명이 일 인당 사만 칠천 원씩 내가지고 쌍용차와 철도 노동 노동자에 대한 손해배상 소송과 가압류 문제를 해결하자라고 하는 취지, 여기에 이제 이효리 씨가 어떻게 했던 겁니까? 프로젝트에 동참을 했던 겁니다. 이거는 이효리 씨가 하나를 알고 둘을 모르는 것이죠. 이거는 불법을 옹호하게 되는 겁니다. 아까 전에 쌍용차도 안정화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효리 씨가 얘기했잖아요. 그 얘기랑 안 맞는 얘기인 거예요. 쌍용차 입장에서는 정리해고를 했습니다. 합법적으로 정리해고를 했어요. 합법적으로 회사 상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정리해고를 한 것인데 그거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그냥 노동자들이 어떻게 했던 겁니까? 노조가 중심이 돼가지고 쌍용차 금속노조가 중심이 돼가지고 불법 파업을 했던 거 아닙니까? 점거를 했던 거 아닙니까? 이거는 불법이에요. 그리고 그거로부터 발생하는 피해, 공장이 하루만 멈추더라도 수십억 가까이 되는 피해가 발생을 할 텐데 백 일 넘게 그게 공장이 멈춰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무슨 수천억 단위, 몇 조 단위까지도 이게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왜 도대체 시민 십만 명이 그게 성금을 모아가지고 그거를 부담을 합니까? 왜 시민들이 그거를 부담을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노조 불법을 저지른 사람들이 그거를 부담을 해야 되는 것이지. 이효리 씨가 이런 거에 동참하게 된다면은 앞과 뒤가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기 의도와는 상관없이 쌍용차가 티볼리 많이 팔아가지고 안정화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던 거랑 이거는 지금 정반대 모습인 거 아니겠습니까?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그게 바탕이 돼가지고 노란봉투법, 이 지금 또 최근 국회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아예 상정까지 돼버리지 않았습니까? 최악의 법이 만들어졌거든요. 이효리 씨가 쌍용차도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던 거, 그거에 정반대되는 기업을 그냥 때려잡겠다라고 하는 전 세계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무슨 뭐 정의당 같은 경우는 독일에 찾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다 말도 안 되는 헛소리죠. 그렇죠? 과장돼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독일에서도 이런 법 없습니다. 하청업자가 무슨 뭐 피해를 받았다라 그래가지고 사장을 구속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법은 전 세계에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법이 만들어지는 기초가 사실상 누가 또 독려를 했던 거예요? 이효리 씨가 독려한 꼴이 되는 겁니다. 그것뿐만이었습니까? 위안부 할머니를 위한 수요 집회, 이것도 이효리 씨가 마찬가지로 광고 홍보를 했었는데 저 수요 집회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국회의원이 누구였습니까? 윤미향 아니었습니까? 어? 그리고 또 윤미향 같은 경우는 한창 이제 그때 당시 기부했었을 때 나비기금이라고 하는 것도 있었는데 그거 일 호 기부자가 누구였어요? 이효리 씨였거든요.
근데 그 나부 뭐야 그 나비 기금이라고 하는 게 어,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해서 쓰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성금이었는데 알고 봤더니만 그 계좌가 누구 계좌였습니까? 윤미향 씨 계좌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러니까 하루 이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효리 씨는 선한 의도를 가지고 접근하는 것 같은데 한 단계 더 조금 더 고차원적으로 고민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행동을 하다 보니까 특히나 톱스타고 인플루언서다 보니까 그 여파가 너무너무 커지는 겁니다. 윤미향 같은 사람이 그래서 국회의원이 돼버리는 것이고 말도 안 되는 악법인 노란봉투법 같은 게 제정이 돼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날씨는 흐리고 노조 상대 삼십오 손해배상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구럼비 바위 이거를 지금 걱정하면서 해군기지 반대 운동을 했었는데 저것 또한 마찬가지로 알고 보니까 종북 세력들이 또 기반이 돼가지고 그거 뭐 반대했던 거 아닙니까? 어? 그리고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해서도 이효리 씨가 마찬가지로 저렇게 어? 기념사 같은 것도 했었는데 사삼 사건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금 그게 또 어떻게 쓰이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건국의 아버지인 이승만 대통령을 친일파로 보는 사람들의 또 기반으로 되고 있는 그런 어떤 운동처럼 변질되고 있는 게 또 사삼 사건인 거 아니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건 뭐예요? 순수한 의도가 최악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할 수가 있어야 된다. 잘 모를 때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효리 씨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자기 발언들에 대해 가지고 고치거나 그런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도 잘 활동하고 계십니다. 요즘에도 보니까 뭐 새로운 프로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왜 항상 대한민국에서 좌파라고 불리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자기 얘기를 마음대로 해놓고 그걸로부터 수많은 피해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방송활동 잘하고, 우파들 같은 경우는 너무 상식적이고 너무 맞는 얘기임에도 불구하고 한마디라도 우파적인 얘기하면은 쫓겨나야 되는 것인지 참으로 진짜 이 현실이 갑갑합니다. 이거를 우리가 뒤집기 위해서라도 총선 최소한 과반을 차지해야 되겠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